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간 오 강의 칠 번 문항 함께 합니다. 자, 우리가 유형별로 좀 접근할 텐데, 자, 일단 어법성 판단 유형답게, 자, 일단 좀 접근을 하고, 자, 이거의 전체적인 소재, 자, 이따 좀 가늠해 보면서, 자, 전체적인 텍스트 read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산이 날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관한 자, 서술글인데, 자, 일단은 일 번, 자, held라고 돼 있어요. 자, hold, held, held 세 번째 거 피피 과거 분사 값이죠. 자, 왜냐면은 자, 우리가 분명하게 보이는 것은 자, 앞에 비동사란 말이야. be 피피 수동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의미적으로 좀 해석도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앞에 이제 주어가 carbon이고, 자, 지구상에 엄청나게 많은 탄소가 자, 암석 안에 hold 되는 거지 hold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가둬져 있다, 붙잡혀 있다 이렇게 수동으로 해석해 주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continuously 부사값입니다. 자, 우리가 품사 판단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앞에 동사가 is released예요. 방출된다. 그런데 어떻게 방출되냐 해서 그 어떻게 정보가 바로 부사 정보이겠죠. 자, 그래서 continuously가 이제 부사로서 앞에 있는 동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모습 괜찮을 거예요. continual 하면 틀렸겠죠. 형용사인지 부사인지에 대한 판단 문제였습니다. 판단 선지였습니다. 삼 번입니다. acting입니다. 자, 앞에 컴마 뒤에 ing. 자, 이건 그냥 어때요? 직관적으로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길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분사 구문인데 자, 그 자리가 맞는지 자, 앞에 주어 동사 어디서부터? 그렇지. 자, the release of carbon 자, is regulated by blah blah. 첫 번째 문장. 자, 그리고 나서 여기 관계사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삽입돼 있고 자, 뒤에 acting이라고 돼 있는데 자, 분사 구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된 거겠고 자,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건데 자, 앞에 이제 주어가 뭐겠어요? 음, 사실 여러 갈래로 뭐 여러 갈래도 아니고 앞에 이제 주어 자, 또는 뒤에 by 뒤에 목적어 확인하면은 자, 사실 두 갈래로 좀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는 의미적으로 해석을 좀 해보면요. 여기서는 the natural carbon cycle <clears throat> 자, 바로 이게 자, 의미상의 <clears throat> 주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해석은 자연적인 탄소 순환 음, 그것이 자동 온도 조절 장치의 역할을 한다. 지구적 규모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의 역할을 한다. 뭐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사실 삽입절을 좀 걷어내고 나면은 그쵸? 자, 앞에 이제 명사가 이제 자리하고 있는 거고, 자, 뒤에 그대로 의미상의 주어로서 자, 역할을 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현재 분사겠죠. ing, acted 하면 틀리는 거고요. 그쵸? 다른 형태의 동사도 당연히 틀리는 거겠죠. 음, 좀 더 자세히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이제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은 관계사절 걷어냈다 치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ing 현재 분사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건 더욱더 당연한 거겠죠. 자, 그다음에 사 번 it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사실 직관적으로 자, it take 뭐 something to 자, 이런 식으로 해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너무너무나 익숙한 자, it take, 자, 목적어, 뭐 to부정사, 뭐 이런 식의 구문을 자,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자, 어때요? 선생님 지운 이유는 여러분들 낚시를 제대로 했다는 얘기야. 자, 뭐냐면 자, 앞에 이제 문장이 이제 시작되는 출발선상에서 자, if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뒤에 주절의 정보까지 확인을 했었죠. 자, 그럼 온전하게 자, 문장이 여기서 사실 끝난 건데 자, 뒤에 콤마 뒤에 접속사도 없이 문장이 또 새롭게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그냥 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봤을 때 아, it이구나 뒤에 to구나 이렇게 보면 안 돼. 게다가 to부정사도 아니야, 뒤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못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극단적으로 좀 보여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접속사 절이 여기까지. 자, 그다음에 주절이 여기까지. 자, 그럼 문장이 사실상 온전히 끝났는데 자, it이라니. 자, 접속사도 없이 자, 이 자리 콤마 뒤에 which로 대신해 주면서 계속적인 용법 관계사로 좀 바꿔주셔야 됩니다. 콤마 which. 자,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으면서 그러한 사실은 자, 기온을 이전 수준으로 <coughs> 다시 back 어, 되돌릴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자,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앞에 for the system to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명백하게 for 명사, 자, 뒤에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죠, 그렇죠? 네, 의미상의 주어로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죠. 오 번 선지가 포함된 문장에서 it, take, 목적어, for 플러스 명사, to 부정사 구문. 자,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수십만 년이 걸릴 수 있다. 그 시스템이 은는이가 해석 안정화되는데, 안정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되고요. 자, 문제는 이렇게 좀 풀리는 거예요. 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해석 살펴보죠. 자, the impact that volcanoes can have on the weather. 자, 여기서 문장 끊어 보시고요. 자, 뭐가 뭐에 미치는 영향, 효과, 결과. 자, 여기서는 임팩트가 영향이겠죠. 자, 화산이 날씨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영향들이 can extend, 뻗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확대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딜 넘어서? 자, beyond the eruption site, 그 분출 지역을 넘어서요. 그렇죠? 음, eruption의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they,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impact겠죠. 그 화산이 날씨에 미치는 그 영향들이 are one of the largest drivers of climate change over geological timescales. 자, 어쨌든 지질학적 시간 그 규모에 걸쳐서 발생하는 여러 기후 변화의 가장 큰 원인, 음, 동인들 중에 하나다라고 해서 one of the 복수명수 확인합니다. 자, 다음 문장 The vast majority of, 자, 이 정도 그냥 엄청나게 많은 지구상의 탄소가 다 같이 붙잡혀 있습니다. 암석 안에. 자, the remainder, 나머지란 뜻이죠. 자, 나머지는 어디에 있냐면, 존재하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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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존재한다겠죠. 자, 바다, 대기, 식물, 토양 및 화석 연료에 존재합니다. 자, 씨오투죠. Carbon dioxide inside the earth. 자, 지구상에 그 지구 내부의 이산 <clears throat> 이산화탄소는 분출이 방출이 되는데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자, 뭐 하는 중에? 다 같이 화산 분화 중에. 자, 그리고 before the Industrial Revolution 끊어보시고요. 자, 산업혁명 이전에는 화산이, 그쵸? were the largest source of carbon dioxide 끊어보시고요. 자, 이산화탄소의 가장 큰 소스, 공급원이었다라고 합니다. 어디로 유입되는? Entering the Earth's atmosphere. 그렇습니다. 지구 대기로 유입되는. 자, 해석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자, 구체적인 문법 구조 어휘사항은 이따가 전체 text reading 마치고 진행해 드립니다. 그러나 확인하시면서 연결사 the release of carbon, 탄소의 방출이라고 하는 거, 자, 매우 크게 규제를 받는데, 그렇죠? 조절된다는 얘기예요. 조절됩니다. 뭐에 의해서? 자연적인 탄소 순환에 의해서. 그런데 이는 draws down 뭐예요? 해석 정확히 안 돼도 어쨌든 삽입절이니까 뭐 사실상 돼지꼴인데, 자, 여기서 보면 많은, 그렇지, 탄소를 대기에서 감소시킨다. 끌어내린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뭐만큼? 그렇습니다. 화산이 대기 중으로 방출하는 그 양만큼의, 그렇죠? 탄소를 대기에서 감소시켜서 감소시켜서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지구적 규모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자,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음, 여기서는 자, as much as, 자, 이거 비교급 원급 비교 틀로 좀 보이는데요. 자, 일단은 확인하시고요. 해석은 만큼, 여기서는 그만큼, 음, 지시부사. 자, 됐고, 자, 뒤에 만약에 기온이 올라가, 뭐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에 강렬한 화산 활동 시기로 인해서 기온이 상승하면 더 많은 탄소가 will be drawn down. 또 나왔네요, 이 표현. 이거 decrease겠죠? 감소한다고 대기에서. 자, 그러면서 그것은 자, 대기에 다시 이전의 수준으로 <coughs> 기온을 다시 되돌릴 것이지만 그러나 아니다라는 얘기 하겠죠. Given 하면 뭐뭇을 고려해 볼 때 considering the slow rate of some of these chemical reactions 의미 끊어보시고요. 네. 자, 이러한 화학 반응들 중에 일부 그 느린 속도, rate 속도를 고려해 볼 때, 어, 그냥 많은, 엄청나게 많은, 이걸 뭐 굳이 뭐 곱하기 해가지고 수십만 년 이러면은 이제 실전에서 어, 시간 오래 걸리죠. 자, 그래서 시스템이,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은는이가 해석하면서 시스템이 안정화되는데, 안정화는, 안정되는데 수십만 년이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걸리다 정도의 의미겠습니다.
자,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자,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자, 정리합니다. 자, impact. 자, 이게 주어겠죠. 자, 그러면서 관계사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끊어주시면서 자, 주어 동사 파악하는 연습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extend는 여러분들 충분히 이제 단어 아는 단어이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확장하다, 뭔가 늘어나다 이런 뜻이죠. 자, eruption 하면은 분출입니다. erupt, 뭔가 폭발하는 느낌의 단어입니다. 분출, 분화, 폭발 이런 뜻입니다. 자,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엄청나게 중요하겠죠? 뭐 엄청나게 중요한 것까지는 아니고 가장 기본사항이기 때문에 자, 최상급 표현 확인하시면서요. 자, 넘어갑니다. 다음 문장에 쭉 해석은 다 했고, 자, reside in 하면은 어디에 있다, 존재하다라는 뜻이고요. 바로 앞에 있는 명사 remainder. 자, remain 하면은 남아있다라는 단어, remainder 하면 잔여물, 잔존물, 남아있는 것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뭐 화석 같은 것도 있겠고 어쨌든 간에 자, 밑으로 가서 자, 부사가 자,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모습. 부사의 기능 네 가지, 형부 동문이라 그랬지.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에 수식 기능이 있는 이 부사값 반드시 아 자주 나와요. 생각보다. 부사의 밑줄이 많이 쳐져 있다는 얘기야. <laughs> 당연히 이형식이나 오형식 뒤에 나오는 주격 보어 내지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당연히 이제 보어로서 형용사 값이 오는 게 맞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출제자의 눈, 어, 뭐 인강 이름도 있지 않나? 어쨌든 간에 자, 우리 학생들이 정확하게 눈을 자, 가져야 된다. 시야를 확보해야 된다. 관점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문장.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자, entering 하면은 어디에 들어가는, 자, 앞에 명사 이런 식으로 자, 확인해 주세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런 꼴이었어요. 이런 꼴이었다라고 하는 거는 자, 결국에 자, 여기서 이제 보면 the natural carbon cycle acting, 이것도 사실 이런 문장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구조가 좀 비슷하지 않나 싶은데 자, 결국에 사이에서 가로막고 있는 이 관계사 절이 문제였어요. 해석할 때는 사실 뭐 해석에 뭐 해석할 필요도 없었던 문제였고 애초에 문제 유형 자체는 자, 어떻게 또 변형될 수도 있으니까요. 음, 네, 어, 유월 모평 잘 봤어요? 예, 자기 진단의 어떤 그 수단 삼고 어, EBS 이 수능 특강 연계율이 꽤 높았죠. 당연히 이제 뭐 쉽다 어렵다를 떠나서 어쨌든 간에 충실하게 공부해야 될 교재니까 자, 앞으로 긴장 늦추지 말고 끝까지 자, 완주하도록 바랍니다. 자, 다음 문장. 자, 우리가 이제 due to 나오는데 이건 뭐 때문에라는 전치사죠. 자, 우리 뭐 분명히 알고 있는 거니까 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수동 문장 확인하면서 자, 해석 어떻게 되는지 아, 감소되는구나 확인하시고 자, 그리고 바로 위에서도 감소되는구나 확인하셨으면 됐었다. 의미적으로 자, 비슷한 맥락으로 연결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as는 뭐만큼에서 주어 동사 연결되면서 <laughs> 온전히 절을 이끄니까 접속사로서의 역할이고요. 자, 원급 비교하면서 뭐만큼, 자, 화산이 해석하는 거야. 다시 대기 중으로 방출하는 그만큼의, 자, 그만큼의 탄소를 대기에서 감소시켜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which 다음에 draws. 자, 이것도 이제 나름 수일치 문제로 낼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콤마 뒤에는 that은 쓰면은 안 되겠죠. 금기야. 자, 그 다음에 자, 밑으로 와서 이제 낚이지 말라고 선생님이 살짝 낚아봤는데 끄떡끄떡 거리고 있었으면 안 됐다라는 얘기고, however 연결사 챙겨놓으면서 아, 전체적으로 자, 글을 통찰했을 때 자, 연결사 크게 이제 두 구간 however however 때문에 다음 밑줄 친 구간에 들어갈 공통의 연결사 적절한 것은 아, 이렇게 쉽게는 안 나오겠죠. 당연히. 자, 우리 고등부란 말이에요. 고등학생들. 자, 근데 given 하면 뭐뭇을 고려해 볼 때란 뜻이니까 이건 문법상 grammar point니까 자, 밑줄 연두 색깔로 치고, 자, given, given. 자, 뒤에 명사 나오죠. 뭐뭇을 고려해 볼 때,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끌고 가는 연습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으로 자, it for to. 자, 여러분들 해석 잘 하셔야겠죠. 자, 시간이나 노력이나 여러 가지 세월이 자, 걸리는 부분. 자, 여기서는 시스템이 안정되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그렇죠? 자, 오케이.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 가지로 어 사실 뭐 옛 음, 현인 그러니까 이제 <laughs> 조상님들로부터 여러 가지로 이제 전수를 받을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이거는 음악에 대한 얘기거든요. 음, 음반을 통해서 음, 우리가 이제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이제 조상님들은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전수받을 수는 없지만은 어, 나름대로 <clears throat> 그래도 현존하는 어, 옛 조상님들 내지 뭐 이렇게 우리가 가수들도 옛날 칠공팔공 세대 그 이전의 세대 가수들도 당연히 어, 현재 아직도 이제 가요 무대나 이런 데서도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직접 배우는 게 어, 좋다 뭐 이런 거예요. 어? <coughs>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람 뭐 사람 이름이겠죠. 부에노스아이레스 뭐 어쨌든 탱고 오케스트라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니야. <laughs> 자, 이 사람 말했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되게 길어져. 쓸데없이 길어졌어. 아, 그냥 주어고 아, 동사구나. 말합니다. 자, 뭐 다큐멘터리 여기서 자, say that 결국에 여기 걸리는 건데 자, 질질 끌었어요. 사람 이름이 긴 건데 어떻게? 자, he 그와 다른 사람들 try ing 하면은 뭐뭇을 해보다죠. 시도해보는 거예요. 자, 배우려고 해, 해봤던 거야. 그냥 한번. 자, from records 음반으로부터. 자, learning의 목적어 뒤에 나오는 겁니다. how가 이끄는 문장. 어떻게 옛날 오케스트라들이 그렇죠. did what they did 그들이 한 일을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how 주어 did 어떻게 했는지 목적어로서 what 주어 동사 나왔고. 자, 근데 어려웠다라는 얘기야. 뭐야? 되게 힘 빠지네요. 자, 배우려고 했는데 어려웠다는 얘기죠. 아, 뭔가 한계가 있었나 봐요. 한계가 어려웠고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결국에 자, 이 아이라는 이 사람이요. 어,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간에 주체니까 어, 가볍게 smooth하게 가. 자, had to find the surviving players. 자, 살아있는, 생존해 있는 그 생존한 연주자들을 찾아서 그 합주단의 앙상블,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봤어야 했다는 얘기예요. 뭘 물어봤어요? 뭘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What they did 연결됐죠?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오케스트라, 어, 정말 음, 선생님 뭐 잘 모르지만 어, 대단하잖아요. 어, 예전에 그런 어떤 조상님들의 내지 옛 그 유명 작곡가라든지 연주자들의 그런 살신성, 살신성인 노력이 없었더라면은 어, 현재 그건 뭐 모든 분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자, 그래서 the older players had to physically, 자, 물리적으로 그 나이 든 연주자들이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누구에게? 그렇습니다. 젊은 연주자들에게 이제 전수하는 거죠. How to replicate the effect they got. 그래서 관계사 목적격 생략되면서 그들이 가졌던 그런 그들이 낸 효과를 어떻게 재현하는지. 자, 그리고 여기서 의문 형용사입니다. 어떤 음표와 어떤 박자를 강조해야 하는지 수동을 능동으로 해석했습니다. 자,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제목 주제 고르는 거 아니었나? 자, 이미 주제는 사실 여기서 나왔는데 여기서 이미 여기서 이미 나왔어요. 음. 자, 뒤에는 사실 읽어볼 필요가 없었다. 실전에서는요. 자, 왜냐면은 그대로 자, 뒤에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예시죠. 자, 그래서 정답은 the limitation, 어려웠다, impossible 바꿔 쓰겠습니다. 자, learning music indirectly, 간접적으로 음반을 통해서 배우는 거는 자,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직접적으로 자, 그렇게 전수받았던 사례에 대해서 자, 여기서부터 실제로 자, 기술하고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장에서는 자, 이제 좀 결론을 내면서 자, 다시 요지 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끝까지 보면은 so 그래서 to some extent 뭐 날려도 되는 부분. 자, 어쨌든 어느 정도는 음악이 여전히 저 oral tradition 어, 구전 전통이고 자, 그런 유형인 거고 실제로 어, 다른 사람에게 이제 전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Handed down, 이거 handing down 하면 틀린다라는 거 어, 당연히 이따가 문법 시간에 잠깐 바로 잡아줄 부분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음반이라고 하는 것은 자, may do a lot, 자, 많은 일을 합니다. 음, 음악을 보존하고 음악을 disseminate, 전파하는 데 있어서 많은 역할을 하지만 그러나 뒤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 they는 records를 받고요. cannot do, 할 수 없다. 자, 그래서 뭔가 불가능성에 대해서 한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 우리가 연결 연결해 보니까 자, 사실 이렇게 한계라는 단어로 자, 귀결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선생님은 좀 드는데요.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자, records, records는 cannot do, 할 수 없다. 뭘? what이야. 이 자리 that 쓰고 시험 문제 낼 수 있어요. 직접적인 전수가 하는 것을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아, 이 구간 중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in that same, 같은 다큐멘터리에서 자, 이 사람은 말하는데 학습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그치? 즉 바톤을 넘겨준다라고 하는 것은 발생하는데 어디에서? 연주대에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현장 실습에서. 그러니까 현장 전수만 가능하다는 얘기. indirectly 안 된다는 얘기야. 아, 직접적인 전수만 가능하구나. 그렇지? 그것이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자, 간접 전수. 자, 이거 <laughs> 사실 한계가 있다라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직접 전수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얘기겠죠. 모방해보고 따라해보고 교정받고. 그렇죠? 음, 선생님 학원에서 이런 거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자, 전수해 주는 거, 노하우를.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to learn, 배우고. 자, 그래서 어떻게 배워? 직접 보면서 모방하면서 배우는 거죠. <coughs> 아, 선생님이 옛날에 이제 기타를 배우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됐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어, 로망스인가? 어, 옛날에 그 가을 동화 오에스티 그거는 완벽하게 쳐요. <laughs> 어릴 때는 뭐 피아노도 배우고 옆에 선생님들이 쳐보는 거 그대로 따라하고요. 그쵸? 어, 마찬가지. 뭐 손흥민도 그렇게 이제 연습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계속 거기서 어, 차 보고 이제 스승님이 이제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거기서 계속 연습을 시키고 전수하고 전수 받고 어, 제자는 전수 받고 멘토는 가르쳐 주고 그렇게 해서 현장에서 직접 전수하고 교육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음반을 통해서 그냥 듣고 내가 음, 뭔가 따라하려고 하고 하면은 그게 사실 이제 듣는 거랑 직접 배우는 거랑은 다르다라는 얘기겠죠. 자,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지혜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사람에게 뭐 할 때, 자, 이러한 옛, 음, 그런 대단한 성공하신 분들이 are gone, 이제 그 돌아가신다면 뭐 이런 뜻이겠죠. The traditions, 그 어, 전통과 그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will be lost, 당연히 사라지겠죠. 만약에 그들의 지식이 직접 어, 전수 전달되지 않는다면. 음, 그렇습니다. 중요하겠죠. 자, history. 자, 마지막 문장 다소 포괄적이고, 자, 전체적으로 어, 쓰여진 글을 압축해주는 내용인데요. History and culture, 역사와 문화는 cannot really be preserved by technology alone. 역사와 문화는 실제로 보존될 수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자, 뒤에까지 봐야 돼. By technology alone. 기술 그 하나만으로는 보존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간접적으로 음악을 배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음반을 통해. 정답 일 번입니다. 자, 나머지 안 되는지 살펴볼게요. 자, effort 하면 노력이죠. 보존하려는 under, under니까 아래니까 under appreciated music of artistic value. 음, 예술적 가치가 있는 저평가된 음악을 보존하려는 노력. 어, 그런 거 아니었죠. 저평가된 음악 얘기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왔다 갔다 해야 돼, 지금 펜을. The tension 하면은 팽팽한 그 긴장이죠. 그렇죠? 자, 긴장, 음, 갈등 뭐 이런 겁니다. Between A and B. 그러니까 음악계에서 음악 세계에서 혁신과 전통 사이의 어떤 긴장 내지 conflict 갈등. 아, 아니고요. 뭐 갈등을 빚고 뭐 전체적으로 negative한 내용 아니었습니다. 자, 다음에 efforts of musical education, 음악 교육의 영향. 오, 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사 번 오답률이 좀 있었는데요. Overly centered on direct transmission. 어, 뭐 어디에 지나치게 집중된? 다 같이 어, 직접적인 전수에 지나치게 중점을 둔 음악 교육의 영향. 음. 여기서 overly 하면 지나치게 너무 과하게 오버했어 뭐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부정성인데 어, 약간 이거는 비꼬아야지. 그걸 오히려 찬양했는데 직접적인 전수하라고 그것에 대한 영향. 사 번 헷갈릴 수 있었는데 정답 아니었고요. 뭐 선지 잘 만들었습니다. 자, 오 번 음악 학습에 있어서, 그렇죠? 상충하는 견해, 서로 다른 견해죠. 임컴 음. 아, 됐고. 자, on the effectiveness of limit 아, imitation이죠. <laughs> 어, 잘 봐야 돼, 단어 스펠링. 어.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 단어 공부할 때 있잖아. 그냥 눈으로만 보지 말고 어, 써봐요. 스펠링을 직접 한 두세 번 정도 계속 깜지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써보고 익히고 이게 몸에 녹아들어야 되거든요. 단어라고 하는 것은요. 어, 그래서 이 단어 헷갈릴 수 있죠. 아까 <coughs> 아까 limitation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모방해 모방의 그 효과성에 대한 유효성에 대한 상충하는 견해. 이것도 negative인데 아니죠. 전체적으로 글이 아주 긍정적으로 자, 뭔가 음악 전수가 직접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쓰여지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자, 정답은 일 번. 자, 확인하고 자, 올라갑니다. 자, try ing 확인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한바탕 지우자고. 음. 자, 여기서 what이 좀 많이 나왔는데, 자, 저 what 주어 동사 불완전해야 되겠죠. 당연히 앞에 동사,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자, 그래서 what을 that으로만 안 쓰면 돼. 그러니까 항상 단골 시험 문제거든요. 어, 그냥 시험 문제입니다 하고 그냥 내버립니다. 문법은 결국 비교야. 비교와 문법. 자, 어쨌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밑으로 와서 had to find surviving 예, 확인. 자동사로서의 어떤 분사 형태. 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살아있는. 음, 네. 뭐 had to에 걸리니까 이거 당연히 병렬 구조. had to 조동사니까 자, 뒤에 동사 원형. 자, and 뒤에 동사 원형. 자, 이렇게 병렬 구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sk도 사형식으로서 누구에게 무엇을 물어봐 주다, 물어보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them <laughs> 그들에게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는지 뭐 이런 식으로 how. 자, 의문사를 좀 많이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had to의 목적어로서 자, 뒤에 부사 날리고 부사 이 자리 형용사 써서 시험 문제 안 나오겠지? 어쨌든 간에 자, show 뒤에 자, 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왔네요. 사형식이야. 우리가 주다 동사죠. 수여 동사 어렵잖아. 자, 그래서 주다 동사. 자, 뒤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누구에게. 자, 다 같이 무엇을. 자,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잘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문 형용, 형용사로서의 쓰임, 어떤 노트와 어떤 bits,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which 대신에 뭐 what이나 that 당연히 쓰면 안 되겠죠. 자, 어떤 음표와 어떤 박자를 박자가 강조되어야 하는지 뭐 이런 느낌. 자, 확인해 주시면서요. 음악이 전수하는 게 아니라 전수되는 거기 때문에 handed down from A to B 확인하면서 자, 분사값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항상 ing인지 피피인지 what이냐 that이냐 뭐 이런 것들, 단수냐 복수냐, 어, 결국에 이제 다 비교입니다. 비교. 자, 단어 오랜만에 확인합니다. disseminate 하면은 분산시키다, 뭔가 전파하고 확산시키고 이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오케이. 자, 앞에는 보존하라는 뜻이고요. 자, 확인하시면서 자, 또 나왔습니다. 자, what 주어 동사, direct transmission, transmission도 이제 전파죠. transmit에서 나오는 단어인데 전달하는 느낌의 단어고요. 자, 그래서 이 what자리 음, 이거 중요하다는 얘기야. 자, 실제로 만약 내신 어, 보는 학생이 있다면은 자, 이거 시험 문제 대상 될 수 있으니까 이제 반드시 좀 잘 챙겨 놓으시기를 바란다는 선생님의 간절한 염원과 바람으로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자, 동격 내용 자, 살짝 확인해 주시면서 자, 앞에 주어가 learning, 자, happens가 동, 자동사는 수동태 안 되죠. 목적어 못 취하죠. 자, 그래서 현장에서라는 이 비유 표현 확인해 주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is not passed on 해서 이것도 수동태 문장. 어, 글을 좀 잘 썼어요. 아, 뭐 아주 막 학술적인 지문은 아니지만은 자, 마지막 문장 아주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뭐 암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Limitation. 그렇죠? 음, 한계가 있다. 어, 물론 이제 주제를 이렇게 잡았지만 오히려 긍정적으로 바꿔버리면은 어, 실제로 그 생존해 있는 옛날 어, 존경하는 그 뭐야 같은 업계에 뭐라 그래? 바로 생각이 안 나. 선배? 어, 선배들로부터 직접적으로 배우는 것의 중요성 뭐 이렇게도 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그렇죠? 어, 반대로 해석하면 또 그 주제로 만들어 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우리 다음 시간 구 번, 십 번에서 만납니다.